선수가 도저히 예측할 수 없는 경로로 공이 오고 말았습니다.
네. 그래서 자, 끝까지 슛을 시도해봤던 일류첸코, 하지만 오른쪽 포스트를
이기제가 띄웠습니다. 자, 횡단으로
골! 이종성! 조용 다시 한번 윤종규 올려줬습니다. 헤더 펀팅 슈퍼 세이브 김영광
하나하나가 소중해졌고요.
올라옵니다. 슛! 자, 들어갔습니까? 이걸 끄집어냈습니까? 자, 이번에도 막아내고 있는 김영광입니다. 이거 골문 쪽으로 헤더. 자, 반대쪽으로 다시 한번 떨어지기 직전에 자, 손에 맞지 않았냐고 어필을 하는데요. 뮬리치 슛! 골! 선제골 성남이 만들어냈습니다. 뮬리치 페널티킥 성공시키면서 1대0.
삼성 시절에 함께 감독과 코치로 또 노력을 정경호 코치가 인정받는데 꽤나 많은 도움을.
그렇죠. 짧게 잘 돌았어요. 이영준.
아, 좋은 패스예요. 뒷공간.
네, 밀어줬습니다. 빠르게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슈팅!
골!
이승우! 이승우 선수가 K리그에서 쪽으로 헤드로 돌려줬고요. 박스 안쪽에서 이승우! 이승우! 오늘도 수원 FC 극장이 펼쳐집니다. 주인공은 이승우 선수입니다. 오늘 대표팀 명단에 이승우 선수의 이름이 없었습니다. 자, 본인도 아쉬웠을 텐데 이렇게 경기력으로 시를 보여주네요. 이승우는 멀티.